유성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천안 출신 유성재 의원입니다. 그 본예산 그 세출 예산 요구 목록에 그, 그 책자를 보고 질문드리겠습니다. 그, 어, 육백육 쪽에 고장, 아, 교장 공모제 운영에 대해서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육백, 육백육 쪽인데요. 어, 지난번에 이제 그 행감 때 제가 이제 자료를 요청을 해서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냥 짧게 짧게 이렇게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이 교장 공모제가 아, 이, 저, 타시도에서도 지금 실시하고 있는 건가요? 타시도에서도 실시하고 있나요?
네, 교육국장 신경입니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경기도도 있고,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알겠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지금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십사 년까지 삼십칠 명의 그 초, 아, 초빙 교장 그, 어, 공모제가 이루어졌더라고요. 어, 특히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열일곱 분의 교장 선생님들이 그 임용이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이 교장 공모제에 대해서 학교 현장에 있는 선생님들은 또 일부분에 있어서는 좀 부정적인 시각으로 본 부분이 있으시다는 건 아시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그, 어, 평교사에서 교감 과정을 거치지 않고 직접 이렇게, 어, 이제 교장으로 임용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어, 그러면서 어떤 그 어떤 서열을 파괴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답변 주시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유성재 의원님께서는 늘 어렵고 힘든 질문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 공모제에 의해서 지금 마이스터고나 이런 부분은요, 어, 개방형으로 지난번도 아마 행감 때 설명을 송명숙 과장님이 주셨는데, 어, 내부형도 있고 어, 개방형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교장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응, 어, 공모에 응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교사 자격증 십오 년 이상 뭐 근무를 했다든지 하는 경우에 자격증은 없지만 뭐 공모를 할 수 있지만 도에서 뭐 그 분들을 딱 이렇게 임명하는 것이 아니고 학교에서 교육공동체 의견 수렴을 통해서 공모를 하고 싶다고 올라오고 그리고 그걸 공고해서 거기에 응모하는 어, 그 교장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지역에서 평가를 하고 다시 도에서 또 평가하고 그래서 최종 이 인을 받으면 그거를 교육감님께서 이렇게 임명하는 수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그, 어, 이제 교장 공모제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그 뭐라 그럴까, 어, 공정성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이의를 제기하시는 또 선생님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완전히 담보가 돼야 되겠다.
네. 예.
예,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최근 들어서 공모 교장 수, 저 신청 수가 좀 많이 줄고는 있는데요.
예,
어쨌든 의원님께서 우려하시고 걱정하시는 부분 더 각별하게 공정하게 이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거기서 저 질문 마치겠습니다. 예, 예.
아, 네네.
그 다음에는 그 교권 보호 운영에 대해서 육백십 쪽, 예, 교권 보호 운영에 대해서 그 질문 드리겠는데요.
예.
여기 올해 보니까 그 좀 약간 감액이 됐더라고요. 어, 그리고 교권 보호 운영의 그 여러 형태로 어, 교권 보호를 어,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 전문 변호사 선임하는 것도 있고 거기 하는 것도 있고요.
네네. 예.
충청남도 교권 보호위원회 이거 이제 저, 저 설치 운영하는 것도 있고 보호운영센터 운영도 있고 네, 스승 존경 사제 동행 프로그램 운영도 있는데 이거 이 부분에서는 대폭 삭감이 됐더라고요.
위원회. 예. 네. 네.
그 저기 육백십이 쪽에 뭐 그거고, 그 다음에 사, 아, 사안 처리 지원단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민원 처리 시스템 구축, 어, 교육활동 보호 예방 교육 뭐 이렇게 다양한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교권 보호를 이렇게 운영하는데, 아, 예, 이제 예산도 쓰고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현장에서 상당히 많은 선생님들이 어, 교권 침해를 받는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못하고 있다.
음.
어, 그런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어, 심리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어, 굉장히 많이 속앓이를 앓고 그런 것들이 아주 보이지 않게 잠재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많이 있어서 이 부분 자체가 이제 교육력을 굉장히 어, 떨어뜨리는 그런 원인인데요.
네.
어, 여기 이제 교권 보호 이러한 그 운영에 대한 제도가 있, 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어, 제대로 실질적으로 운영되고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있습니다.
저도 매우 안타깝고요.
네.
그, 어, 현재 저희들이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 현장에서 그렇게 체감할 정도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지금 말씀 의원님께서 주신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더욱더 교권 보호에 저희들이 교육력 강화를 위해서 애쓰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현장의 의견도 좀 반영하고요.
음,
수렴해서, 어, 선생님들이 맘 놓고 교육할 수 있고, 어, 행복한 교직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교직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선생님들이 정말로 그 어떤 필요에 의해서 요청했을 때는 적극적으로 거기에 대응하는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행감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서이초 그런 사건 이후에 여러 가지 뭐 법적이라든지 제도적으로 여러 가지가 변화는 되었습니다만 안착되어 있지 않는 상황이죠, 현재는. 그래서 조금 더 저희들도 노력을 기울이고요. 어, 뭐 교육과정 또 학부모 연수, 학생들 이렇게 함께 서로 존, 스승 존중 또는 학생도 조, 인권도 존중하고 이렇게 서로가 상호 존중하면서 갈 수 있는 학교사회, 그런 학교 문화 조성에 힘쓰겠습니다.
예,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선생님들이 바로 서지 못하면 어, 교육은 갈 수가 대- 제대로 될 수가 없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을 바로 세우는 일에 좀 최선을 좀 더 해주시고 그쪽에 좀 더 이렇게 이제 제도적으로 이런 그 여기에 있는 이 프로그램을 또 강화시켜 주시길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의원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럼 그 정도로 여기 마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질문 칠백사 쪽에 학업 중단 예방 지원 이 예산을 받습니다. 어, 여기에 보니까 천, 아, 삼억 팔백팔십만 원 정도 이 감액이 됐더라고요. 어, 학업 중단 그 학생들이 좀 지금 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데 예전에 비해서는 지금 어떻게 더 많이 발생하고 있나요? 아니면은 지금 이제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가요?
네, 교육국장 신경입니다. 지금 제가 칠백사 쪽에서는 어, 한 오천오백만 원 지금 특교금이 교육부에서 주로 학교폭력 일환으로 관계된 것들은 거의 어, 특교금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부 특교금이 좀 감액된 거에 일환으로 나타나고요. 그다음에 학업 중단 학생은 사실 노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증가 추세이긴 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지난번 행감 때도 나왔지만 그 특히 이제 고등학교 학생들이 수가 다수거든요, 퍼센테이지로. 근데 그 친구들이 다 이제 학교 밖으로 가는 건 아니고요. 그 고교 내신 때문에 검정고시로 응시하는 애들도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밖으로 나간 이 아이들을 중단하기 전에 저희들이 노력을 많이 기울이고 있어요.
음,
학업 중단 숙려제 프로그램도 해서 거의 학교 적응 프로그램으로 아이들 마음을 돌린 퍼센테이지도 한 오십 퍼센트 넘더라고요. 그래서 노력하고 있고 또, 어, 일종의 그 가정형 그 대안 교실, 대안 학교 같은 그런 교실도 누리, 저희들이 갖고 있고 학교 내에 몇 개 학교로 누리봉 교실이라고 해서 학교 안에 대안 교실을 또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잠깐 마음이 떴어도 그렇게 다시 학교에 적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음에도 증가되고 있는 그런 부분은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
예, 그, 예.
앞으로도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예.
예, 근데 여러 가지 프로그램 중에서 그 중에서 이제 칠백육 쪽에 나와 있는 학업 중단 예방 사제동행 운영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예, 거기 이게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그 선생님들이 그 아이들을 잘 아시니 선생님들하고 이런 것들을 좀 더 직접 접촉을 해서 아이들하고 이제 이런 그 소통도 많이 하고 시간을 더 좀 더 많이 늘리고 그래 것이 이 프로그램을 좀 더 더 이렇게 어, 효율성이라든가 아니면은 좀 더 좋은 방향 쪽으로 갈 수 있을 것으로 좀 생각이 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대폭적으로 이렇게 예산이 삭감이 됐더라고요.
예. 네, 네. 네. 대폭 그 저도 이제 이 부분을 봤는데 혹시 의원님께서 학교에 계실 때 으라차차 프로그램 있었잖아요.
예.
뭐 교장 선생님이 때로는 그 위기 학생에 또는 적응 못한 학생들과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저희가 그 부분에 이제 근본적으로 본 예산의 모든 예산이 줄어드는 가장 큰 원인은 예산이 축소됐다는 거 하고 감소됐다는 거 하고요. 그 일환으로 어 이제는 그렇게 모든 아이가 아닌 좀 고위기 아이들만 골라서 그렇게 조금 프로그램을 집중 강화해보자 이렇게 정책을 바꾸다 보니까 어, 인원수를 제가 정확히 기억 못합니다. 한 삼천오백 명 정도에서 반으로 줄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대상 학생 수가 줄으니까 예산도 대폭 감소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음, 예. 근데 이제 일단 제도권 밖으로 나가면 어디에 이제 통계 자리도 안 잡히고 그런 아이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제도권에서 이 졸업을 시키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 그런 쪽에 핵심을 좀 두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아, 이쪽에 그 이제 아까 이제 그 인원이 좀 증가한다라는 말씀을 좀 하셨었는데 그 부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도 더 좀 연구를 좀 하셔서요. 그리고 좀 더 어떻게 하면 더 효율성을 높일까 그런 부분에 좀 예, 저 힘을 좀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애쓰고요. 또 아까 신한철 의원님도 그러시고 김은교 의원님도 평, 그 행정감사 때 말씀 주셨듯이 학교 밖으로 나가는 아이들도 저희들이 도와 또 유관기관과 연계해서 어, 소외되지 않고 사각지대가 없도록 그렇게 애써 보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이렇게 질문을 오늘 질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유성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유성재 의원님께서 어, 교장 공모제에 있어서 어, 교육 현장에서 어, 공정성의 어, 우려에 대해서 어, 이야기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셔서 이 부분은 예산과 상관없이 우리 국장님께서도 한번 심도 있게 잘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교권보호 운영도 이천이십사 년도 이억 칠천 예산에서 이십오 년도에는 이억 삼천으로 약 사천 정도 감액이 됐다라고 우려의 말씀을 드려주셨는데, 우리가 이 학부모의 악성 민원에 의해서 이제 소송을, 소송에 휘말리게 되면 뭐 결국은 이제 우리가 교육청에서 보호해주자 이런 취지로 이제 변호사 비용을 우리가 주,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어, 소송이 시작되면 끝날 때까지 변호사 비용을 우리 교육청에서 합리적인 이유가 있을 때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까?
변호사 동행 서비스는 들었는데 근데 안심공제인가 그쪽을 통해서 변호사, 그 변호사가 아니라 그 소송 비용을 어, 주는 걸로 알고 있고, 지난번에 이 연구 부의장님이 부위원장님이 말씀하신 부분 좀 확대하라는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해서 저희들이 고민해 보겠습니다.
네, 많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다른 분야보다도, 다른 예산보다도 우리 선생님들께서, 교사들께서, 어, 이런 그 어떤 악성 민원에 시달려서 소송을 당하게 된다고 하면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혼자 힘으로 감당하기 힘듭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예산을 좀 확보해서 좀 만전을 기해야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앞서 나가서 말씀드린다고 하면 이 소송이 시작되면 경찰 조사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럼 경찰서에 갈 때부터 변호사를 대동할 수 있는 이 정도의 우리 교육청의 시스템이 돼서 선생님들이 마음 놓고, 어, 교육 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저는 우리 교육청에서 여기까지 신경을 좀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좀 각별하게 예산 편성할 때 저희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경 쓰겠습니다. 예.
네. 제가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싶은데 학업 중단 예방 지원에 관련해서 우리 유성규 의원님께서 질의를 하셨고 어, 이십사 년 대비 이십오 년 한 삼천만 원 정도가 감액이 됐는데 이 학생 그 학교 밖 아이들이 이 학업을 중단하게 되면 말씀하신 대로 이제 검정고시를 보기 위해서, 어, 공부하기 위해서 중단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아예 학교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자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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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학교를 포기하게 되면 이 아이들이 우리 그 각 지자체에서는, 어, 복지 차원에서 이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지자체와는 어떻게 연관이 지금 되고 있습니까?
어, 지금 대, 대한교육기관도 있지만 그 청소년 센터인가요? 그쪽하고 연계해서 충남도와 함께 예산은 많지는 않지만 올해 또 제가 이 파트인지는 모르지만 페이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이억 정도의 저희들 예산과 함께 신규 사업으로 어, 학교 밖 아이들을 위해서 어, 예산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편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육청에서 아이들이 학교를 그만뒀습니다. 그러니까 고-, 자체적으로 공부한 아이들을 빼고 이제 완전히 학교에서 우리가 관리, 어, 감독할 수 없는 아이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네. 네네네.
그럼 이, 이 아이들 명단이 지자체 학교 밖 지원 부서한테 넘어갑니까?
학교 밖 청소년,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그러니까 넘어갑니까, 명단이?
예.
병단이 넘어가는지는 제가 좀 알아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저도 그래서 궁금한 것이 엊그저께도 우리 이제 관련 교육 공무원분들하고 이 문제 가지고 논의를 했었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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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우리 도교육청에서 학업을 중단하게 되면 이 아이들 명단이 지자체 학교 밖 센터로 가게 되면 관리가 가능한데 현재 저희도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아마 명단이 안 넘어갈 거로 알고 있다.
예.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지자체에서도 이 학교 밖 아이들을 스스로가 예, 스스로가 등록하지 않는 한은 정말로 어떤 사각지대에 놓여 있어서 우리가 뭐 도교육청에서도 예, 법률 고문들이 또 있으시지 않겠습니까?
나오지 않는 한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법률적으로 뭐 가능한지에 대해서 한번 논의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예.
다음 신한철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까?